자, 이 친구들은 백봉이에요. 이제 두 친구가 있는데 지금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옆에는 연봉입니다. 연봉이 지금 3두예요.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자, 그 다음 옆에는 에보니. 자, 에보니가 지금 색깔이 점점 물들어가고 있어요. 자, 기대됩니다. 예쁘질 것 같아요. 자, 옆에는 레드이글입니다. 레드이글이 색깔이 지금 물들어서 가고 있어요. 지금 목대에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. 점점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비드. 이 친구는 꽃이 활짝 피어야 지금 예쁘게 물이 드는데 지금 아직은 네, 그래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옆에는 익스펙트리아 철화예요. 자, 옆을 보면 철화가 이렇게 쳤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웅장하게 자라고 있어요. 자, 근데 옆에가 잘 보여지지 않아서 이렇게 네, 이렇게 보면 익스펙트리아 철화 잘 자라고 있고요. 레드 이글이 있는데 레드 이글도 지금 웃자랐어요. 웃자라서 적심을 하나 어쩌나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앙팡금이 옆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만손초도 많이 자랐어요. 자, 그 다음에 러블리 로즈도 이제 많이 건강해진 것 같아요. 많이 또록또록해졌어요. 그 다음에 얼려심인데 너무 웃자라 가지고 지금 적심을 했는데 잘 자라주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에는 치와와 금이에요. 치와와 금도 여름에 무척 힘들게 보내고 지금 이렇게 햇살이 너무 뜨거워서 9월 들어서 제가 조금 나아졌을 거라 생각하고 창틀에 뒀더니 지금 화상을 좀 입은 것 같습니다. 좀 미안하네요.